찢어졌네.
이게 맞아?
괜찮다.
치마 자크가 일, 다, 두 개 다 없어.
근데 왜 위에 안 입었어? 왜 위에 안 입었어?
위에가 없어.
셔츠.
바지야.
어, 바지야?
이거 뭐야?
어, 이거 바지네.
왜 저래?
야, 근데 괜찮다.
은경아, 자크가 두 개 다 없다고. 나 여기 횡 뚫렸어.
아, 그래?
싫어.
어,
야! 너무 괜찮다! 뭔 소리야. 내가 제일 나 지금 바지 너무
아니, 근데 이거 좀 소리야, 진짜 괜찮아.
아, 너 잘 어울려.
잘 어울린다니까. 진짜로. 너? 근데 이거 내가 실수한 거 같아. 바지가 좀 별로가.
내가 말했잖아, 이거 바지.
근데 얘네 둘은 괜찮은 거 같아.
얘 맞아 말했잖아.
자, 한 번 더.
이거 바지 좀 줘, 바지.
도전.
아니.
아니, 아니, 봐봐. 봐봐. 벌써 지금.
야, 이거 뭐야? 꼰대?
그냥 얘들 브랜드 한 거야. 요즘 소민아, 얘들 브랜드 한 거라고, 진짜. 너 이거 입어.
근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너무 작다. 나, 나한테 작은 것 같더라고.
야.
그래서 근데 나 진짜 작아.
야, 개작아. 야, 졸라 작아. 이거 절대 안 돼.
진짜
아, 수고했어.
고생했어.
고생했습니다.
아, 내가 더 괜찮아.
어.
괜찮아. 현실 받아야 내가 이거 마시면서
근데 지금은 진짜 아닙니다.
동으로 왕가방.
와, 진짜 둘이 어떡해. 아우,
너희들 여자 차이 누구야?
야.
너나 지금.
또라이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
아니지.
지민이.
어.
나
그러니까. 아니, 어떻게 모태솔로에서 이렇게 결혼까지 생각했어.
진짜
왜?
정목 씨가 갑자기 지민 씨한테 그런 생겨가지고
이름인 것 같아.
어.
저희가 다 조금 놀랐.
봐봐,
야, 근데 나는 저거.
나는 너랑 똑같이 생각해. 나 저런 거 좀 연민 그 나의 동정심 유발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뭐 얼마나 많다고?
응.
나도. 그리고 우는 것도 나도 이해가 안 돼.
나도. 대사. 시작.
정목이 키포인트 뭔지 알아? 사람이 말할 때 눈을 계속 쳐다봐. 나도 그거 좀 설레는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못 보고. 맞아. 난 내가 간섭당하는 기분이 그게
그래서 정목이한테 오늘이 마지막 날이었으면 좋겠다.
야, 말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진짜.
어이 뭐. 다리가 꼬부라서 그런 거야.
응?
다리가 꼬부라서 그런 거야.
너 니가 소민이 맛이 괜찮잖아.
잡사봐, 잡사봐. 야, 괜찮아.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아 뭐야 이거 해놓은 거였어?
어. 얘가 밀려. 이거 아, 가벼워 지금. 머리부터 먹었어?
나 머리 안 먹어.
난 말렸어. 어땠어? 나 머리 먹어. 알이 있어.
나 알이야.
담백해? 응. 안 비려?
안 좋아? 안 먹기 싫지? 어, 뭐야? 되게 웃기다.
나 이런 이런 거 올린 거 이거. 손석구 씨.
어?
검은 봉다리 든 것까지 딱인데.
술병이 있어야 돼.
혹시 그, 그 추앙이호 씨는 어디 갔어요? 상대를 찾아서.
손석구가 먼저 안 좋아해.
그러니까 그 여자애 김지원 씨가 너한테 뭐라 하잖아.
나타나야지. 이런 거 자체는 안 되잖아. 엄마 말했어.
맛있어.
어디 가세요, 여러분?
저희
예? 얘들아, 우리 이거 좀 이렇게 약간 세, 세 마리 이렇게 해줄까? 다들 포크 하나씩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 하는 겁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일본에서
이거는 마시면서 크림보다
너 완전히 블라인드다 지금. 현빈 어디 갔어?
야, 빨리 더
더, 더. 현빈 어디 갔어? 현빈. 야, 그 사람 너무 약간 야, 우리끼리 서로 그러는 거 아니잖아. 자신감을 주고 줘야지. 정말.
진짜 진짜 보인다.
야, 너 머리 비행기 타고 있어.
야, 내가 더 심한데. 안녕. 서울 여행 끝.
서울 여행.
힘든 건 아니죠?
힘들었어. 맛있게 먹어.
여행 마무리가
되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
지쳤냐고 물으신다면 지쳤습니다.
지쳤는데 지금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끌게요.